오늘 시간에는 회복되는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가 백성들의 땅에서 끊어졌다가 다시 회복이 된다, 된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회복되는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끊어지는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유다 성읍들에서 또 예루살렘 거리에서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가 끊어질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칠 장 삼십사 절에서 그때 내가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끊어지게 하리니 땅이 황폐하리라. 자, 여기에서 여호와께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끊어지게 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유다 백성들의 죄로 말미암아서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끊어지게 하시고 땅이 황폐할 것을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또 예레미야 십육 장 구 절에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내 목전 내 시대에 이곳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자, 역시 끊어지게 하시는데 바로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그 소리를 끊어지게 하실 것이라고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 절에서 내가 그들 중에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맷돌 소리와 등불빛이 끊어지게 하리니. 자, 여기서 역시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끊어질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과거에 유다의 역사에 있어서 일어나게 되었지만 특별히 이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께서 예언을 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이 마지막 날에 그 백성들의 땅에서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가 끊어질 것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칠 장 삼십사 절을 다시 보게 되면 그때 내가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끊어지게 하리니 땅이 황폐하리라. 자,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끊어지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황폐한 땅에서 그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가 황폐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황폐한 땅에서 다시 이 소리가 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 절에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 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여기에서 황폐하여서 사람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 끊어지게 하신다고 말씀하셨고 땅이 황폐하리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황폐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다시 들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땅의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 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이 땅의 포로를 돌려보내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까지 택하신 백성들을 보시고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징벌이 임할 것을 미리 예언을 하신 것이 되겠고, 이제 그들이 회복이 될 때 다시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가 다시 들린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는 소리가 들린다고, 다시 들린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육신의 이스라엘에게, 육신의 이스라엘에게 그 황폐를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회복이 될 때는 마지막 날 온 이스라엘에게 그 말씀이 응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에 먼저 그 백성들의 땅에 황폐가 다시 임하게 되고, 육신의 이스라엘에게 선포하셨던 그 징계와 심판의 말씀이 이 마지막 날 백성들에게, 예수 믿는 택하신 백성들에게, 특별히 우리 한국 백성들에게 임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황폐가 임하였다가 다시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는 소리가 다시 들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가 날 때 백성들을 향해서 오라고 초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그 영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자, 그 영과 신부가 백성들을 향해서 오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 영과 신부가 말씀을 하는 이 소리는 바로 다시 회복되는 신랑의 소리요 신부의 소리. 그 영과 신부가 오라고 말씀을 하는 그 소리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다시 들릴 것이라고 말씀하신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고 하는 소리. 그래서 그 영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고 백성들을 향해서 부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영과 신부가 오라고 부르는 것은 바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오라고 부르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영과 신부가 오라고 부르는 것은 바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오라고 부르는 것. 그래서 그 백성들이 모여서 이제 어린 양의 아내가 되어서, 어린 양의 아내가 되어서 혼인잔치에 참석을 하게 됩니다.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어린 양의, 어린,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석을 하게 되는데, 그때 백성들, 그래서 시편 사십오 편 구 절에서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그래서 이 왕과 여인들, 왕들의 딸, 왕후, 바로 신랑과 신부를 가리켜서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다시 들린다고 말씀을 할 때 그 왕은 아들이요 독생자, 그 독생자의 소리와 그리고 신부의 소리, 바로 어린 양의 아내의 소리가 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영과 신부가, 그 영과 신부가 백성들을 향해서, 바로 신부가 될 택하신 백성들을 향해서 오라고 부르게 되고, 데려감을 얻는 자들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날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리둠을 당한다고 비유로 말씀을 하셨는데, 데려감을 얻는 자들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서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날 때 바로 그 신부의 소리를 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그 영과 신부의 소리가 들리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그 영과 신부가 오라고 백성들을 부르게 되는데, 여기서 말씀하는 그 영은 바로 살려주는 영이 되겠고, 성결의 영이 되겠고, 그 영은 바로 지혜요 독생자, 바로 태초에 태어난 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태초에 태어난 자와 신부가 백성들을 향해서, 신부가 될 백성들을 향해서 오라고 부르게 된다는 것. 그래서 그 백성들이 모일 때 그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다시 들릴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영과 신부가 오라고 부르게 되는데, 그 영은 바로 잠언 구 장에서 지혜가 되겠고, 지혜가 백성들 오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 구 장에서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의 여종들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자기의 지혜가 자기의 여종들을 보낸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여종들이 바로 신부된 그 어린 양의 아내들, 그 신부된 그 아내들을 보내어서 이리로 돌이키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리로 돌이키라고 하는 것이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오라고 백성들을 부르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날에 이제 지혜와 신부가 그 여종들이 오라고 백성들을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오라고 부를 때 마른 뼈들이 살아서 일어나게 됩니다. 지혜와 그 의의 나무들이 오라고 부를 때는 이제 마른 뼈들이 일어나서 영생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지혜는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그 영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신다고 할 때 그 영이 되겠고, 바로 살려주는 영이 되겠고, 그 지혜가 바로 계시록 십 장에서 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서 있는 힘센 천사. 그래서 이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서 있는 힘센 천사는 태초에 태어난 독생자가 되겠습니다. 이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서 있는 힘센 천사는 태초에 태어난 독생자, 그 독생자가 그 집을 짓고 그 여종들을 보내어서 이리로 돌이키라고 백성들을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주 안에서 자는 형제들이 무덤을 열고 부활하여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데려가 물러는 자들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석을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신랑과 신부의 소리가 다시 들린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그래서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그 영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자, 오라고 세계 만방을 향해서 택하신 많은 자녀들을 향해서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백성들은 마른 뼈들로부터 살아서 일어나서 오게 됩니다. 그래서 호세아 일 장 십일 절에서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그럴 것임이로다. 자, 이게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은 그 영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신다고 할 때 이 신부의 자리로 들어갈 백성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한 우두머리를 세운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한 우두머리가 바로 그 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영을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하늘을 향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땅은 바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 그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 함께 모였던 백성들이 이제 하늘의 장막을 향해서 올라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가 끊어지게 됩니다. 이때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도 끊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계시록 칠 장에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다시 들리게 됩니다.
계시록 칠 장에서 다시 들린다는 거. 왜냐하면 그 백성들이 각 나라에서 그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로 함께 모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육신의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주셨는데 이 말씀이 바로 마지막 날 온 이스라엘에게 성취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는 이제 해돋는 데에서 성취가 된다는 사실. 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이제 그 백성들이 돌아오게 되는데 해돋는 나라에서 이 말씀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하늘의 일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자기와 자기 온 집이 이 땅에 큰 환난을 면하고 살아서 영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 믿고 순종해야만 이 복된 자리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